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일 절로 일 장 일 절로 팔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로 팔 절에 기록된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불빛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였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즐거워야 할 명절에 모욕을 당할 것, 그것을 알면서도 그곳에 가야만 하는 한 여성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사무엘서는 그 네 명의 인물이 뼈대를 또 이루고 있는데요. 한나, 사무엘, 사울, 그리고 다윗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고 경험하기에는 우리 각자의 삶이 그 반경이 너무나 좁습니다. 허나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의 시야를 넓혀줍니다. 넓혀줍니다. 기도하며 이 이야기를 읽어 내려가다 보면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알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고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었던 이 인생의 진짜 의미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과 우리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재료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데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성경 본문 전면에 드러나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감추어진 채로, 예, 감추어진 채로 드러나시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며 우리 인생의 참 의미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구나라는 깨달음을 얻고 돌아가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라마다임에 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의 숲이라 하는 오래된 가문의 후손으로 그의 이름은 엘가나였습니다. 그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는데요. 한 사람은 은총을 받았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한나, 한나라는 사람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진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브닌나였습니다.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었는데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이 엘가나의 가정은 옛 이스라엘의 그 모범적인 경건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엘가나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소유하셨다라는 뜻인데요. 엘가나는 자기가 사는 성읍에서 실로로 올라가 만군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이런 이름의 호칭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부를 때 사용하곤 합니다. 그곳에서 엘리와 그의 두 아들 홉니 그리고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엘가나는 제사를 드릴 때마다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제사 음식을 한 몫씩 나누어 주었는데, 한나에게는 언제나 특별히 더 후하게 그것들을 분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엘가나가 행동한 이유는 이 한나를 지극히 사랑했기 때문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자녀를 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했던 행동입니다. 그러나 이 일로 한나의 경쟁 상대인 브닌나는 한나를 모질게 조롱하고 또 그녀의 아픈 곳을 건드려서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자녀를 주지 않는 것을 계속해서 의식하게 만들었습니다. 해마다 이와 같은 일이 되풀이됐습니다. 은총을 입은 자, 한나라는, 한나라는 그 이름의 뜻은 은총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이 여성은 하나님의 성전에 갈 때마다 의뢰 모욕을 당할 걸 알고 또 그걸 알면서 가야만 했습니다. 한나는 끝내 눈물을 흘리며 아무것도 먹지를 않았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칠 절입니다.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울고 먹지 아니하니. 남편이 묻습니다. 왜 울기만 하고 아무것도 먹지를 않냐고. 이유를 알면서 물어보는 것이었고, 이렇게 한나는 한나를 위로합니다. 팔 절입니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예, 맞습니다. 엘가나는 맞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위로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위로조차 하지 않는 남편들이 있고 또 그것도 잘 못하는 남편들이 많기에 비교적 잘한 행동으로는 보이지만 치료제는 아니었습니다. 진통제 같은 위로였습니다. 위로 비슷한 것을 받은 이 한나는 힘을 얻어서 음식을 먹고 잠시 동안은 기운을 차리게 됩니다. 고통이라는 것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할 때 이 고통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는 멸시, 조롱, 그리고 고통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활에서 완성이 되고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 안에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 고통의 이유와 고통을 극복하는 법에 대해서 한나처럼 고민을 합니다. 왜 이런 고통이 나에게 찾아오는가? 그 이유를 찾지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녀의 시야는 너무 좁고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그 중심에는 있지만 이 전체를 볼 수 있는, 이 일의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은 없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 믿음의 눈이 한나에게는 없었습니다. 임신은 히브리 말로 이 자비라는 뜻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한나의 이야기는 대대로 이어져 가고 있는 이 생명의 흐름에서 이 단절되어 버린 한 여인의 모습을 통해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비를 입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의 운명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나는 고통 가운데 있지만 고통 자체에만 그녀의 시야가 맞춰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는 생각은 못하고 있습니다. 또 고통의 원인이 아닌 이 브닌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브닌나가 하는 역할은 뭔가요? 예, 한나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조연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도 고통이 극에 달할 때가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가운데 고통 자체에만 머물러 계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고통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고통이라는 그 단어의 상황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이 전체의 관점에서 내 삶의 이 고통을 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하나님의 편에서 조금도 생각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슬픈 일이 생기면 그저 울기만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 말입니다. 딱히 뭘 이렇게 잘못한 건 아닙니다. 한나처럼 그 이름의 뜻처럼 그 사람의 삶은 온통 은총으로 가득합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자신을 사랑해주는 남편이 있고요. 때마다 하나님께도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을 남들보다 두 배 이상은 받습니다. 허나 그 마음속에 이 들키지 않죠. 알 수도 없죠. 그 마음속에는 진정한 기쁨이 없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그를 격동시키는 일들로 인해 실제 몸에 불이 붙은 건 아닌데 그의 마음에 불이 붙은 것처럼 굉장히 괴로운 상황을 지나갑니다. 한나가 힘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격분하게 만드는 브닌나 때문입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원인 제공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은 다른 해석의 여지를 두고 있지 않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한 번 더 반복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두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브닌나는 그 일을 잊지 않고 기억나게 하는 역할만 할 뿐입니다. 한나는 생각해내야 했습니다. 아, 하나님은 어떤 구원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인가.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끌고, 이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영원한 기쁨을 누리도록 여전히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한나를 통해 사무엘이, 그리고 사울과 다윗의 시작, 시작, 다윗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 시작을 하나님께서는 한나라는 한 여인을 통해 이루어가고 계신 겁니다. 이 사무엘서는 신명기적 역사관으로 기록된 책으로 분류합니다. 이 신명기적 역사관이 무슨 말이냐? 어, 신명기에 나오는 그 역사의 관점을 보고 이 역사서를 기록했다는 건데요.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불순종하는가를 기준으로 나라의 흥망성쇠를 기준 삼습니다. 나라의 부국 강병이 정치나 경제, 문화 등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잘 따라가고 순종하면 그 나라가 잘 되고, 그렇지 않으면 나라의 운명이 나쁘게 결정된다는 역사를 보는 하나의 관점입니다.
이것에 비추어서 엘가나의 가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엘가나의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가정으로 보입니다. 때를 따라 예배로 하나님을 섬기고 드러내 보일 만한, 겉으로 드러날 만한 사랑이 있는 가정입니다. 겉으로는 문제가 드러나지 않는 가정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질투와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인해 진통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과 가깝지만 멀리 떨어져 있고 기쁨이 있는 환경 속에 있는 것 같지만 참 기쁨에서는 멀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의 이유와 고통을 극복하는 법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좀 말을 해보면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고통을 느끼고 있는 우리들은 이제 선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인간의 몸에는 네, 신경 가운데 열두 개의 두개골 신경은 이 뇌에 이르기까지 신경에서 뇌에 이르는 한, 한, 한 핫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음이 잘 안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 손가락을 우리 눈에 이렇게 튀기면 우리 눈은 어떻게 하죠? 이 눈을 감게 됩니다. 깜빡거리게 됩니다. 어, 말을 하면서 껌을 씹으면 혀가 어적어적 씹는 어금니 사이를 위험스럽게 들락날락거리면서 껌을 조종하고 그 즙을 빨아먹습니다. 그동안 혀는 내내 이에서 입 천장으로, 입술에서 다시 이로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감각에 의해 지시를 받는 이러한 빠른 움직임은 뇌에 이르는 두개골 신경들이 짧고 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나 만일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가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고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고통 자체에만 집중하면 선물은 선물이 되지 못합니다. 진통제를 주고 있는 사람만을 우리가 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고 계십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고 있다는 생각을 우리 성도님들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또 그와 같은 믿음의 눈이 있으십니까? 저는 목사 안수가 다른 분들보다 좀 비교적 늦은 편입니다. 저는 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어, 딱히 잘못한 게 생각나지는 않았습니다. 코로나 등으로 큰 어려움이 몰려왔고 여러 가지 일들로 제가 이제 고통이 극에 달했을 때 저는 또 물었습니다. 왜 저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하지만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되어 주님의 일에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본 적이 없다는 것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그저 극심한 고통이 오자 저도 모르게 제가 하겠습니다라는 고통이 제 속에서 기도 가운데 터져 나왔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고통은 한 사람의 삶을 통하여 구원의 일을 이루어가는 도구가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통 자체에 집중하지 마시고 죽음의 길을 알지도 못한 채 걷고 있는 이들을 위한 이 하나님의 외침을 들으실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고통 자체에 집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통제를 주는 사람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의 원인을 보게 하는 격분시키는 사람을 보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구원의 일에 나를 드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그 뜻을 먼저 생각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